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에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고 또 오늘 하루 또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언제 끝날지 어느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매 순간순간 우리가 충실하게 하시고 매일매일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종말의식을 가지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육십칠, 사백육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사백육십일 장, 예전 찬송가는 오백십구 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가 내 영 맡기겠나. 주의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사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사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잠언 십칠 장 십오 절 한 절을 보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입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세 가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죠. 크게 하나님은 두 가지 성품으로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판단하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공의의 하나님, 이런 사랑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 잠언 십칠 장의 세 가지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을 미워하십니다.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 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멸시한다 이 말의 원뜻은 옷을 벗겨 수치를 준다 그런 말인데 여기서 모욕하다, 조롱하다 이런 뜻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은 바로 그를 지으신 주님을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에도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난한 자가 조롱을 받고 무시를 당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잠언 십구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성경이 가난한 자를 무조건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게을러서 가난하게 되었다면 이것은 죄인 것이죠. 잠언 십 장 사 절 오 절을 보게 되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이 게으름과 관계없이 가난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남자들이 많이 죽던 시대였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고아와 과부는 생활, 생활 기반이었기 때문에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가난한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보호자다. 그러니 너희는 가난한 자를 학대하지 말고 조롱하지 말고 보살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많이 배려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밭에서 곡식을 베다가 곡식 묶음 하나를 놓고 왔다 그러면 그것을 다시 가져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감람나무 열매를 다 떨고 남은 것이 있는지 살피지 말라 그랬습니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남은 것이 있어도 다시 따지 말고 이 모든 것들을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곡식을 거둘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자 친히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종의 형체를 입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일생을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에서는 죄인 취급을 받으시고 옷 한 점 남김없이 다 죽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되셨나요? 사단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채 거지처럼 살아가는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회복시키시고자 친히 가난하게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지의 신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단의 종된 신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가난하게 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선으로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죠. 선을 선으로 갚는 사람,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 악을 선으로 갚는 사람, 그리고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선을 선으로 갚는 사람은 이것은 보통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내가 어떤 신세를 지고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대로 갚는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아주 미워하십니다. 잠언 십칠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이사야 오 장 이십 절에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가 있을 것이다. 이 악을 선으로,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사람에게도 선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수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죠. 신명기의 삼십이 장 삼십오 절에 보수는 내 것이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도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 내가 갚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원수를 갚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의탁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악한 사람에게도 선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잠언 삼 장 구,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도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서, 사울 왕에게도 선을 베풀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사울 왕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여러분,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악한 일을 행한 자에게도 선으로 갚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악인을 의롭다 하는 것, 의인을 악하다 하는 것을 미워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악인을 의롭다고 하실 수가 없습니다. 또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고 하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재판의 기본은 죄인을 죄 있다고 하는 것, 죄 없는 사람을 죄 없다고 하는 것이 재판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얼마나 잘못된 재판이 행해지고 있습니까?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거나 군중 심리에 이끌려 다수를 따라 부당한 재판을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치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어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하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의 신이시요 주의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죄 있는 자를 죄 없다고 하실 수가 없습니다. 죄 없는 자를 죄 있다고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셨는데 이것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는 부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부유한 자로서 가난한 자를 조롱하거나 공의를 굽게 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요, 예수님께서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신 것처럼 우리도 가난하고 억울한 이들을 위해서 더 낮아지고 가난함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본체셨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신 그 주님을 생각합니다. 사단의 종되었던 나를 위해서, 악한 죄악에 매여 살았던 나를 위해서 친히 가난하게 되어서 나를 부유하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도 부유한 자로서 가난한 자를 위해서 함께 가난해지고 그들, 그들과 함께 낮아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부유한 자로서 오늘도 가난한 자와 함께 가난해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